자, 요게 어떤 뜻이냐면 위에서부터 n번째, 왼쪽에서부터 n번째 수를 나타낸대. 친절하게도 예를 들어줬어. 얘는 무슨 뜻이야? 위에서부터 두 번째, 왼쪽에서부터 세 번째, 그러니까 육이지. 자, 요거는 위에서부터 세 번째, 왼쪽에서부터 네 번째니까 구가 되는 거고. 자, 규칙을 한번 찾아볼까? 첫 번째 줄은 일부터 시작하고, 두 번째 줄은 이부터 시작하고, 세 번째 줄은 삼부터 시작해. 아, 그러면 다섯 번째 줄은 오부터 시작하겠네? 자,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지? 이씩 더해지네? 아, 계속 이가 더해지네. 여기도 마찬가지 이가 더해지고 여기도 계속 이가 더해지지. 그러면 요게 어떻게 육이라는 숫자가 나왔는지 분석을 해보자. 자, 이, 삼. 얘는 두 번째 줄이니까 일단 이에서부터 시작을 하지. 그리고 왼쪽에서부터 세 번째 숫자잖아. 왼쪽에서부터 세 번째 숫자면 플러스 이를 몇 번 하는 거야? 두 번 하게 되지. 그래서 맨 처음 숫자에다가 이를 두 번 더해줘서 육이 되는 거야. 이것도 해보자. 삼, 사면 맨 처음에 뭐에서부터 시작해? 세 번째 줄이니까 삼부터 시작을 해. 그 다음에 왼쪽에서부터 네 번째 숫자잖아. 왼쪽에서부터 네 번째 숫자면 더하기 이를 몇 번 하는 거야? 세 번 하지. 그래서 이를 세 번 더해줘. 그러면 구가 나오는 거지. 그럼 이제 얘를 해보자. 요거는 첫 번째 줄에서부터 시작을 하니까 일에다가 더하기. 자, 이를 계속 더할 건데 이를 몇 번 더하지? 잘 생각해봐. 아까 세 번째 숫자일 때는 이를 두 번 더했어. 네 번째 숫자일 때는 이를 세 번 더했어. A 플러스 이 번째 숫자면 이를 몇 번 더해야 돼? A 플러스 일 번 더해야 돼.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되는 거야. 나머지 애들도 다 해보자.